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대단형 대신 더빙을 맡게 된 각설탕이라고 합니다.
현재 디스코드로 각설탕님에게 화면 공유 중입니다. 원래는 각설탕님이 대신 진행해주고 대단은 말을 안 하려고 했으나 어쩌다 보니 그냥 둘이 대화하면서 노는 영상이 되어버렸어요. 그래도 다들 재밌게 봐주세요.
오늘 대단이 할 컨텐츠는 할로윈 저 문에 가서 저 총을 싸제끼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보실까요? 천국 정원 가시죠. 자, 대단님이 너무 착하셔서 천국에 오셨네요.
죽었다는 거 아니야?
엄청난 수업 실력입니다. 뭐 저보단 아니지만요.
음.
제하하하하. 저격, 난 네가 좋다. 자, 한 번 더. 아, 맞췄습니다. 거의 위도우급인데요. 와, 거의 위도우급인데요. 와, 거의 페 아니 아니.
오, <laughs>
하마터면 대단 유튜버를 망하게 뻔해요. 아이씨.
신을 범접할 순 없어.
자, 아주 좋습니다.
뭐가 좋죠?
제가 좋습니다. 제하, 각설탕 난 네가 좋다. 미친, 미친 에임. 쌈뽕한 에임을 보고 계십니다. 쌈뽕한 죽음이네요.
이거 무, 무기 효과도 한번 읽어줘.
오! 무기 효과는 레이저를 발사하고요. 생명을 과시하고요. 주문할 수 있다네요. 기모찌한 성능이네요. 마치 제 안에 있는 남성의 심장이 와쿠와쿠 스르조 할 것 같습니다.
여자잖아. <laughs>
아, 온나노코?
재밌는 얘기 해줘.
재미있는 얘기요? 옛날 옛날에 각설탕이 살았는데 그 각설탕은 너무 못생겨서 죽었어. 끝이야. 어, 우울해졌어.
너무 슬픈.
어?
맵
사람을 죽이다니 너무 잔혹해요.
잔혹한 설탕의 태제.
사람 전 자은고구나 텐시노 대제 마토백.
빰빰빰빰. 방금 램짱이었던 것 같은데.
엄청 불 좀 꺼줄래? 내 램 좀 보게. 콜라가 왜 이렇게 세? 아! 방금 엄청난 걸 봤습니다.
뭘 봤죠?
제 얼굴이요.
오, 램을 죽이다니. 램을 램한테 죽었군.
저, 저는 에밀리아 땅 파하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나니? 아, 전 아스카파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저는 레이가 더 좋아요.
이거 동폭 아니었구만. 숙청이다.
예, 무기 리뷰인데 제대로 되고 있는 거 맞나요?
그냥 재미로 밀고 가시죠. 내가 저기서 마, 어, 밥도 먹고 게임도 하고 그랬어 마.
누구랑?
친구 없는 찐따 설탕.
빨리 나 대신 진행해줘.
아니? 지금 이 게임 구경하는 게 더 <laughs> 재밌긴 한데 시, 진행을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
아, 나는 설탕님 말하는 거 옆에서 듣는 게 더 재밌어가지고. <laughs>
에이에스엠알.
오야,
왜 이렇게 현타 오지?
난 재밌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잖아요. 예하하하. 대단 당신이 좋다. 옛날 옛날에 어떤 무개념 애가 있, 있었거든요.
네.
제가 그 애에게 좀 장난을 쳤습니다.
무슨 장난을 쳤죠?
몸무게와 키가 같다는 정사각형. 너 정사각형이지?
진행을 해야지, 진행을.
제가 오늘 할 얘기는 각설탕은 왜 요즘 뭐 영, 영상을 안 올리나 있는가입니다.
홍보할 시간 드립니다.
저희 각설탕 유튜브는요, 진짜 픽셀건과 종합게임을 하는 어 그런 재밌진 않고 좀 천박하지는 않은데 그런 재밌는 유튜브입니다.
비건 삭제했다면서.
아, 아닙니다. 에이, 설마.
그래서 결론이?
결론, 각설탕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나는
대단 유튜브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라.
노래 불러줘.
무슨 노래 부르지?
좋아하는 노래. 생각해보니까 노래 한 곡 불러준다면서 약속 언제 지켜?
제가 다음 영상에 부, 부르겠습니다.
무슨 노래 부를 거길래 기대도 되는 부분인가? 영상을 보는 모두의 앞에서 약속쿨을 해야라 각설탕.
약속 후 제가 노래를 한 곡 뽑겠습니다. 어, 깊은 속 바닷속 파인애플 네모 바지. 이거 말고 딴 이거 자르고 다른 거 해주세요. 다른 거 해주세요. 깊은 속 바닷속 파인애플.
<laughs> 다른 거 해봐.
아, 왜 북경 전남문.
올려도 되는 거 맞아?
<laughs> 아니요.
나 바로 좌표 찍히는 거 아니야?
아니요.
그럼 이제 엘엔 예고 마냥 거인은 조족해가지고 <laughs> 여기 좌표 찍고 몰려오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주 그냥 어? 어? 아주 그냥 어 임마.
나 왜 이렇게 못 맞춰?
제 사실 이건 못 맞추는 게 아니라 일부러 대단 형이 다 피하면서 쏴서 사람들을 살리려고 하는 그런 아주 평화주의자적인 이런 학살자. 자, 오늘 각설탕이 준비한 특별 이벤트, 지금 바로 제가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의 단돈으로 각설탕을 팝니다.
사면은 님 제 거임? 내 거 하는 거?
네. 네.
단돈 삼만 구천 원에 각설탕을? 완전히 럭키 비키네.
금방 이런 또 대단이야. 이거 보니 저도 픽셀건이 마렵군요.
지금 들어오서 저랑 일 대일?
어, 나쁘지 않군요.
내가 만들게.
냉.
비번은 각설탕 바보.
그것 좀 너무 심하다. 너무 심해요.
너 무심했잖아. 지는 거예요?
아니, 사실 저
다이조부. 보쿠 사이쿄 다카라.
이거 벌써부터 flag를 세우다니.
우와. 휴대폰이야?
휴대폰으로도 이길 수 있다.
들어와라.
개잘생긴 하얀 가루. 선생님, 선생님?
네? 네.
아유, 선생님, 선생님. 이야!
아. 오호호호.
나에겐 비장의 무기가 있지. 이, 이, 훗. 그것은 제일 약한 각설탕이었다.
<laughs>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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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야래 야래 다제.
야래 야래 쇼가나이나. 이걸로 죽여드립니다.
제하하하하. 대단, 난 네가 싫다.
왜 싫어? 난, 나는 설탕 좋은데.
나도 너 좋아.
꿀벌 받아라.
어?
이거 누구 성대모사인 줄 알아?
정크랫.
아니? 이, 이, 이 년 전 각설탕 성대모사인데.
폭탄 받아라. 왜 <laughs> 엄청나고 어? 그런 현타인데. 여러분 앞으로도 저 대단 유튜브에 많이 나오니까 좀 많이 봐주세요.
출연 안 시켜준다면 어쩌려고.
으아! 너무해. 우리 그런 사이였어요.
우리 어떤 사이죠?
자랑하는 사이죠. 하지만 괜찮아요.
딱! 컴퓨터로 들어오지.
컴퓨터 깔아야 됩니다.
지렸구나.
이거 이거 무기 리뷰 영상이었는데.
오, 쉣. 아, oh my god. 원래 인생이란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건데 뭐 어쩌겠습니까?
맞지? 그게 맞지.
나는 각설탕을 필드에 소환하겠다.
뭐를 제물로 바쳐서?
후후후후. 대단을 제물로 바쳤다.
누구 마음대로.
등과 교환의 법칙.
정답이다, 연금술사.
음. 잇 어니상
으아, 각설탕이다.
나다.
누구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갑자기 이거 손수장을 쓰시네요. 너무하십니다 진짜.
쓰지 말까?
아니요? 제가 그것도 못 잡는 허접으로 보이신 허접입니다.
허접.
네, 여러분, 지금까지 대단티비의 대단함과 각설탕티비의 각설탕이 콜라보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녹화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